SBS가 선택한 대성주택 채널입니다. 7년간 고객 만족도 1위 기념 200만원 상품권 행사도 있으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좋은 집만 소개해드리는 대성주택 장기동 대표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현장은 시흥시에 위치한 복층빌라 모델하우스 영상이에요. 영상 보시기 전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매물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더보기 꼭 눌러주세요. 시흥대야역세권 2개동 5층 총 16세대 빌라 건물입니다. 구조는 방, 셋, 욕실들, 발코니 하나, 테라스 하나의 구성입니다. 분양평형 50평, 실평수 40평입니다. LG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이에요. 거실 폭 사이즈는 3m 80cm 나옵니다. 소파홀은 무려 4m 20cm 나오고요. 아트홀은 3m 20cm 나오네요. 동선이 편리한 초대형 디귿자 주방입니다. 하부장 수납공간 넉넉하고요. 상부장 수납공간도 알찬 구성이에요. 냉장고 자리는 두 대나 놓을 수 있어요. 주방 창문이 있어서 환기 걱정 없어요. 안방도 큼직해요. 3.7, 3m 나옵니다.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이에요. 깔끔하고 널찍한 메인 욕실입니다. 젠다이 선반 기본 시공했고요. 샤워부 설치해서 욕실을 넓게 사용할 수 있어요. 1층 두 번째 방도 무려 3.3, 2.5m 나와요. 세탁실 겸 메인 발코니입니다. 경동나비 1등급 보일러 시공했어요. 이제 2층으로 가볼게요.
운동장 같은 넓은 크기의 2층 거실입니다. 이 공간은 침실 공간으로 활용해도 좋을 것 같아요. 이 집의 하이라이트 테라스 보여드릴게요. 다양하게 활용 가능한 프라이빗 테라스입니다. 식구들하고 테라스에서 바베큐 파티하면 정말 좋겠어요. 대성주택 채널을 시청해서 감사드립니다. 매물번호 확인 후 꼭 연락주세요.